애완동물. 오늘은 애견의 질병관리와 함께 햄스터에 대해 알아봅니다. 먼저 애견에게 발생할 수 있는 여러 질병의 종류를 살펴보고 약 먹이는 방법 등 질병에 걸린 애견을 보살피는 방법에 대해 알아봅니다. 다음은 햄스터인데요. 먼저 햄스터 사육의 역사를 정리하고 햄스터의 피모색과 형태, 그리고 종류에 대해 알아봅니다. 사육, 번식, 그리고 질병관리에 대한 내용을 다루면서 이 시간 햄스터 사육에 대한 방법을 총정리합니다.
우리가 앞 시간에 그 애견의 질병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만은 시간 관계상 제대로 다 끝까지 마치지 못했기 때문에 나머지 그 질병에 대한 그 공부를 하고 어, 오늘의 그 어, 메인 그 토픽이라고 할 수 있는 햄스터에 대한 공부로 어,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어, 지난 시간에 배운 여러 가지 질병 이외에 어, 기타 아, 질병은 어떤 것이 있는가에 대해서 어, 알아보도록 하겠는데, 여기에는 그 동요병으로부터 시작해서 어, 산후극관, 또 그 저혈당증 같은 것들, 그 다음에 양파 중독증 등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에, 그 내용을 하나하나씩 그 같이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그 동요병인데요. 이 동요병은 그 장거리 이동할 때 생기는, 사람으로 말하면 그 멀미병 같은 것으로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헛구역질을 한다거나 구토 이런 것을 하게 되는데, 중간중간에 쉬어간다거나 혹은 그 신선한 공기가 그 어, 들어갈 수 있도록 하는 조치를 함으로써 예방을 할 수 있다, 이렇게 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인 그 산후극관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, 이것은 저칼슘증으로서 그, 어, 그 영양이 적고 어, 대신에 그 새끼를 많이 낳았을 때 이러한 그 저칼슘증에 걸리게 됩니다. 그래서 그 분만 후에 일주일에서 이십 일 사이에 나타나는 그런 증세를 보시면 됩니다.
이 병에 걸리게 되면은 호흡이 그 급해지고 또 신경 과민해지고 불안해지는데, 그 어, 수의병원에서 적절한 조치를 취해야 될 병으로 어, 보입니다. 그 다음에 어, 모견 저혈당증인데, 이것은 어, 스트레스라든가 혹은 그, 어, 지나친 그, 어, 그 포유에 의해서 그 피 속에 당이 낮아지는 그 병이 되겠습니다. 아, 이렇게 되면 그 보행이 그 부드럽지 않다거나 혹은 근육이 경련된다거나 체온 상승 혹은 호흡 그 어, 맥박 이런 것들이 그 증가하는 이런 증세를 보이게 되죠. 그래서 어, 이것은 그 당이 부족하기 때문에 적당한 그 탄수화물을 급, 급여함으로써 그 예방 혹은 치료될 수 있는 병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어, 글리코겐 그 어, 저장병이 있는데, 에, 이것은 그 글리코겐을 분해할 수 있는 효소가 부족하기 때문에 그 일어나는 병이 되겠습니다. 특히 그 어린 그 어, 소형견에서 발생을 하는데, 설사구토, 어, 그리고 그 보행이 잘 안 되는 이런 병이 되겠습니다. 양파 중독인데, 에, 즉 그 사람이 먹는 양파를 개가 먹음으로 해서 그, 어, 생리적으로 이상이 생기죠. 그래서 특히 그, 어, 헤모글로빈의 그, 에, 불용성 그 변성 생산, 변성 산물이 생산돼 가지고, 어, 이것이 그 혈관 내에 용혈이 되는 그런 병이 되겠습니다. 어, 그 피오줌 혹은 빈혈, 어, 그 원기 소실, 설사 이런 증세를 보입니다. 그 다음에 우임신이 있습니다. 이것은 일종의 그 상상 임신인데, 그 임신을 하면은 그것을 유지하는 그 호르몬이 바로 그 황체에서 이런 호르몬이 발생하게 되는데, 이 황체가 이상이 있음으로써, 어, 이러한 그 상상 임신을 하게 되는 겁니다. 그렇게 되게 되면, 어, 그, 어, 개는 그, 어, 여러 가지 그, 어, 복부 팽대라든가 유즙 분비 같은 이런 증상을 보이게 되는데, 이것은 뭐 시간이 가면 나아질 수 있는 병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예, 그 다음에 고관절 이행성이라든가 혹은 슬개골 탈구 같은 이런 것도 있는데, 이것은 그, 그 뼈에 이상이 있는 그런 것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, 어, 이상으로 그 여러 가지 질병에 대한 설명을 마치고, 우리가 이러한 그, 어, 그, 어, 질병에 이환된 개가 있을 때 이러한 그 애견을 어떻게 보살피느냐 하는 내용을 보시도록 하겠는데요. 우선 그 영양을 우선 잘 그, 어, 조절해서 급여해 주는 것이 좋겠죠. 그래서 따뜻한 이런 그 음식을 급여하거나 혹은 그 개가 먹기 좋은 이런 그 향신료 같은 것을 타가지고 어, 그 잘 먹도록 그 취각을 돕는다거나 혹은 그 음식물을 좀 갈아가지고 잘 넘어가도록 뭐 죽 같은 형태로 준다거나, 어, 그 밖에 그 잘 먹지 않는 개는 손으로 어, 그, 어, 먹인다거나 혹은 그 어, 입술에 묻혀 가지고 어, 그 음식을, 사료를 그 먹이는 이런 방법을 써서 그 식욕을 회복하도록 도와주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, 이렇게 보겠습니다. 또 뿐만 아니라 이제 병에 걸리게 되면 그 체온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, 어, 체온을 잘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는 조치를 해야 되는데, 그래서 담요라든가 타올 같은 것을 뭐 덮어주는 것들, 그리고 어, 이제 그 열을 발산되도록 어, 전구 같은 것을 이제 그 틀어놔가지고 거기서 이제 열이 발생되도록 해야 되는데, 이제 그, 어, 환축에 그, 그 잘 그, 어, 닿지 못하도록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, 이렇게 보겠습니다. 그리고 뜨거운 물통 같은 것을 이제 타올에 그, 어, 싸가지고, 어, 말아가지고 보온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한다거나, 혹은 어, 온열 치료용 패드 같은 것을 사용하는 것들, 그 다음에 뭐 신생아인 경우에 인큐베이터를 이용해서, 어, 어린 시기를 잘 넘기도록 하는 이런 여러 가지 방법을 쓸 수 있다, 이렇게 보겠습니다. 또 뿐만 아니라 이제 그, 어, 안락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적당한 깔개를 깔아준다거나, 혹은 그, 어, 분뇨를 즉각 즉각 치워주고 또 남은 음식물도 뭐, 어, 치워져 가지고 위생에 유의한다거나, 혹은 뭐 이름을 불러준다거나, 혹은 그, 어, 음, 도닥거리면서 두드려 준다거나, 이렇게 해서 뭐 정신적인 격려를 해주는 것들, 이런 것들이 에, 무엇보다 중요한 이러한 그, 어, 환축에 관한 그, 어, 그 관리가, 아, 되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우리가 이제 그 병에 걸렸을 때는 약을 먹여야 되는데, 약을 먹이는 방법에 대해서도, 어, 그 소개가 돼 있는데, 우선 그 약은 여러 가지로 해서 먹일 수 있겠죠. 그래서, 어, 정제라든가 캡슐이라든가 물약이라든가 혹은 연고, 가루약, 이런 것들이 예, 그, 어, 애견에게 줄 수 있는 그 약이라고 하겠습니다. 어, 직접 주거나 혹은 사료에 그 혼합해서 급여할 수가 있겠죠. 어, 그리고, 어, 그 관장 같은 것을 할 때는 어, 좌약 같은 것을 이제 그 직장에, 항문에 직접 그 투여하는 이런 방법도 있겠습니다. 그리고 눈이라든가 피부에는, 어, 그 점막에 투여를 하게 되겠습니다. 그리고, 어, 정맥 주사라든가 피하 주사라든가 근육 주사, 복강내 주사 이런 것들은 뭐 기술을 요하기 때문에 수의사라든가, 어, 혹은 그, 그 간호사의 도움을 받아서, 어, 그 조치하는 것이 필요하다 하겠습니다. 예, 그 약을 먹이는 방법이 나와 있는데요. 어, 약은 앞에서 설명한 대로 여러 가지 그 형태가 있겠습니다. 환약이라든가 캡슐이라든가 혹은 분말이라든가 과립 이런 상태가 있겠는데, 이렇게 그 약을 그, 그 직접 투여함으로, 어, 입으로 투여함으로써 고통이 그, 그 수반되지 않고 또 편리하고 또 감염 위험을 경감할 수 있는 그런 그 이점이 있다고 하겠습니다. 그러나 그 약을 먹일 때 그 소화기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호흡기로 들어가 가지고 어, 문제를 일으킬 수 있거나 혹은 그 구토할 수 있거나 뭐 이런 그 것이 있기 때문에 그 기술이 요하는 그런 방법인데, 약을 먹일 때는 그 스푼에 담아서 그 송곳니와 그 어금니 사이를 잡아가지고 어 여기에다가 이제 목에다가 아, 그 넣고 어 그리고 이제 그 어, 목을 쓰다듬는 이런 방법을 통해서 약을 먹이는 이런 방법을 쓰면은 되겠습니다. 대부분의 경우는 이제 그, 그 가까이에 있는 동물병원에 가서 치료를 하지만은 뭐, 어, 부득이한 경우에는 가정에서 어, 앞에 설명한 여러 가지 방법을 이용해서 그, 어, 투약을 할 수 있다, 이렇게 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그, 어, 애견의 질병과 치료에 대한 여러 가지 사항은 그, 어, 이상으로 강의를 전부 마치도록 하고, 어, 다음은 이제 그 애견을 떠나서 이제 그 햄스터라고 하는 새로운 애완동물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햄스터는 음, 다음에 설명하겠습니다만은 상당히 귀엽고 냄새도 없고 또 그 손도 많이 가지 않기 때문에 특히 어린이를 중심으로 해서 인기 있는 이러한 그 애완동물로 어, 그 여기고 있습니다. 이 햄스터는 그 어, 화면에서 보는 바와 마찬가지로 이것은 그 포유동물입니다. 젖을 먹고 사는 것인데 그 분류학적으로 봐서는 이게 설치류, 어, 쥐악과 이렇게 되는데, 이 설치류라고 하는 것은 문치라고 해서 앞니죠. 앞니가 계속 그 자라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에, 그리고 이 설치류는 쥐기 때문에 전 포유류의 사십 퍼센트 정도로 차지해서 개체수가 상당히 많고, 이것은 잡식성입니다. 어, 이 햄스터는 독일말로서는 그 저장이라고 하는 그런 뜻이 있는데, 이 햄스터가 원래 음식을, 사료를 저장했다가 이제 먹기 때문에 이런 이름이 붙여졌다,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어, 이 햄스터는 천구백삼십이 년에 이스라엘에서 최초로 연구가 아, 되고 있는 그 아주 그 작은 동물로, 동물이 되겠습니다. 그 햄스터는 그 피부와 피부색이 아주 다양하다, 이렇게 보겠는데, 그 야생인 경우에 이것은 그 등과 정강이에 그 적갈색의 음영이 있고, 어, 그 배 밑에 흰색 또는 크림색이 있는 그런 형태였다고 어, 하는 겁니다. 어, 그러다가 이제 이걸 가지고 이것은 어, 다음에 에, 설명하겠습니다만 교배가 쉽고 또 일 년에 에, 여러 번 그 교배가 가능하기 때문에 에, 삼십여 종의 품종을